안녕하세요, 진우스입니다. 네, 지금 긴 옷 그리고 면바지를 입고 있는데 이렇게 잠들었어요. 저 이불이 있긴 한데 보시다시피 바닥이 타일로 돼 있어서 되게 춥습니다. <laughs> 어, 저는 태국은 다 더울 거라고 생각을 하고 거의 반팔 반바지만 가져왔는데 이것도 사실 래쉬가 되고 이것도 첫날 한국에서 들어올 때 입은 면바지인데 긴 옷 긴팔이 이거밖에 없어서, 그러니까 방콕은 더웠어요. 분명 방콕은 더웠는데 치앙마이가 방콕에서 한 북쪽으로 칠백 킬로미터 정도 되거든요. 그러니까 서울에서 한 여수까지가 삼백오십 킬로미터 정도니까 그 두 배예요. 그러니까 그만큼 온도가 뭔가 차이가 있는 것 같아요. 써있기로는 이제 삼십이 도인데 습하지가 않으니까 저녁에 뭐 한 십팔 도까지 내려가고 이따가 좀 긴 옷 긴 바지를 사야 될 것 같긴 해요. 네, 일단은 빨래를 돌려놓고 피씨알 검사를 하러 가는 동안 이거 이렇게 하면 되나? 잠깐만, 뭐 호수가 연결이 안 돼 있는데? 아, 여기 잠깐만, 뭐야, 이렇게 해놔야 되나? 오씨, 잠깐만, 이게 아니야. 안 되네요. <laughs> 일단 안 되고 손빨래를 하고 지금 탈수기는 되니까 탈수만 해야겠어요. 일단 이게 탈수되는 동안 밥을 먹고 오겠습니다. 여기를 몇 번 오는 건지 모르겠네. 여긴 기본적으로 소식하는 것 같아요. 되게 조금해요. 오늘 갈 곳은 따로 식사가 제공이 안 되는 곳이기 때문에 도시락을 싸가야 됩니다. 그래도 전자레인지 같은 건 있겠죠. 이 정도만 사면은 하루는 될 것 같은데. 저 바라다 호텔?
Uh, what what are that place?
바라다?
Yeah, yes.
아, 어. 한 시에 만나기로 하셨는데 빨리 오셨네. Thank you. 병원 가는 길이 되고 나서야 드디어 좀 밖에를 보네요. 센트럴 페스티벌 이후에는 어디를 가보지도 못했어요 지금. 일단 치앙마이 람 병원에 왔습니다. 여기 이제 주차장이고 저기가 병원인데, 아, 여기는 코에 넣고 삼 초를 기다리더라고요. 한국에서는 그냥 잠깐 넣었다 빼잖아요. 어, 그리고 입도 하는데 목젖을 해야 된다고 <laughs> 자꾸 입 크게 벌리라고. 안녕? Thank you. 네, 여기가 제가 이제 하루 동안 묵을 숙소인데요. 뭐 작죠? <laughs> 상관없어요. 하루니까. 사실 지금 뭐 현타 비슷하게 오는 게, 오늘이 이제 태국에 온 지 벌써 오 일차잖아요. 오 일차여서 또 피씨알 검사를 받으러 지금 이 호텔에 왔는데, 보통 여행을 가서 오 일차면 되게 한 게 많잖아요. 근데 한 게 아무것도 없는 것 같아서 약간 좀 그렇습니다. 첫날 방콕에 도착해서 바로 하루 격리했죠. 둘째 날은 이제 치앙마이에 저녁쯤에 도착을 했어요. 그때도 뭐 거의 이동만 하고, 셋째 날은 거기 숙소에 도착을 했으니까 뭐 아무것도 없으니까 이제 생필품 같은 거 산다고 하루 다 쓰고, 그리고 사 일차에도 그냥 뭐 수영장 쓰고 뭐 헬스장 쓰고, 그리고는 거의 숙소에 있었죠. 잘 땐 추워가지고 <laughs> 막 이불 끼고 자고 막 덜덜덜 떨면서, 막 어제만 특히 추웠던 거긴 한데, 아무튼 그러고 나서 이제 오 일차 되고 나니까 이게 한 달 살기라 그런 건가. 보통 이제 여행을 가게 되면 진짜 안 이렇잖아요. 어디 가고 어디가 어디고 이게 딱 계획이 다 정해져 있고, 숙소에 이제 들어가자마자 짐 놓고 바로 나가서 또 여행 다니고, 이게 보통인데, 근데 저는 이제 한 달 동안 뭐 단기라면 단기인데 어쨌든 여기서 정착을 하는 거잖아요. 그게 좀 뭔가 다른 건가, 그냥 뭔가 지치고 있어요. <laughs> 한 게 없는데 지치고 있어요. 예전에 외국에서 회사 때문에 가서 살았을 때는 회사에서 그냥 정해준 집에 출근하고 퇴근하면 집에 있고 약간 그런 루틴 같은 게 있었잖아요. 지금은 뭐 그런 거 없이 내가 그냥 숙소 정하고 어디서 밥을 먹어야 되는지 어디서 장을 봐야 되는지 막 이런 걸 다 찾아보고 하는 것 자체가 오기 전까지는 되게 신나고 막 그럴 것 같았는데, 물론 코로, 코로나 때문에 이런 백신 검사를 하고 왔다 갔다 하는 게 불편한 걸 수도 있긴 해요. 근데 어, 기본적으로 오 일 동안 뭔가 한 게 없어서 한 게 없는 것 같아서 다운되고 있습니다. 네, 격리 끝나고 나왔는데 여기를 오니까 드디어 좀 여행을 온 것 같네요. 그동안 너무 숙소에만 있었나 봐요. 지금 횡단보도가 없어서 어떻게 건너야 되나 고민하고 있었는데 그냥 저 아저씨처럼 뛰어오면 되나 봐요. 여기 그 치앙마이 올드시티 내에 뭔가 투어 information을 주는 줄 알았는데 그냥 투어 information이었어요. 치앙마이 전체. 근데 코끼리 체험이 너무 좋아 보여서 내일 코끼리 체험을 아침부터 가기로 했습니다. 어, 저 버블티, 버블티 마셔야겠어. Hello.
ดีค่ะ โอเคค่ะ With uh, bubble.
응? 아, 버블.
โอเค
음, 아직 얼음이 안 녹았네. 얼음 씹었다. 제가 뭐 사원이나 이런 걸 별로 안 좋아하다 보니까 그냥 쭉 지나쳐다 보니까 벌써 타페문까지 왔네요. <laughs> 벌써 다 가로질렀어요. 여기는 이제 큰 시장, 여러 시장들이 묶여있는 곳인데요. 여기서 옷을 살 수 있으면 옷을 사볼까요? 딱히 뭐 아무것도 안 샀습니다. 그냥 오래 걸으니까 힘만 드네요. Do you have a Wi-Fi?
Wi-Fi, Wi-Fi.
아, 오케이. 아, blue lemon.
Blue.
Blue lemon soda.
Okay.
너무 더워서 집까지 걸어가는 건 무리일 것 같고 한 사십 분을 더 걸어야 돼서 뭐 버스나 아니면 다른 교통수단이 있는지 찾아보려고요. 걸어가야 되네. 드디어 목적지가 보입니다. 센트럴 페스티벌. 여기가 버스 터미널인가 봐요. 근데 지금까지 걸어오면서 정류장을 계속 지나쳤는데 버스가 한 대도 안 지나갔거든요. 운행을 안 하는 건지 배차 간격이 막 한 시간 단위인 건지는 모르겠어요. 따뜻하네. 위에 후드티랑 합쳐서 천백사십구 바트.